안녕하십니까. 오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교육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설명해드릴 어, 강원특별자치도교육청 강원진학지원센터 전형분석팀 교사 조영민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요 세 가지 대학교에 대해서 정시 모집 요강을 조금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크게 이 정시 모집 요강을 좀 살펴보면서 수험생 여러분들이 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좀 중요한 사항 위주로 개요처럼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학교별로 어, 작년 대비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에서는 어떠한 부분이 좀 바뀌었는지, 그리고 주요 전형마다 또 체크해볼 사항은 없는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시 모집 요강 같은 경우에는 정시가 실제로 진행되는 십이월 말 전까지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신 이후에도 꼭 반드시 대학교 정시 모집 요강에 들어가셔서 변동사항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전해드릴 내용 중에는 일부 내용이 어, 간략하게 소개되다 보니 네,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정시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대학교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먼저 서울과학기술대학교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어, 작년 대비 올해 변경사항이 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모집 요강에 대한 부분을 바로 다 가져왔는데요. 어, 서울과학기술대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정시 모집 인원이 조금 축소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학과 개편에 대한 내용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먼저 학과 명칭과 어, 모집 단위가 좀 분리된 학과들에 대해서는 기계시스템 디자인 공학과와 기계자동차공학과의 변동사항을 어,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중요한 점은 여기 보이시는 바이오 메디컬 학과에 대한 부분인데요. 올해 신설되는 학과로서 이번에 수시 모집에서도 꽤 많은 그런 관심을 받았던 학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높은 경쟁률을 보였던 학과입니다. 어, 고교 추천 전형에서는 유일한 두 자릿수에 해당하는 경쟁률을 보였고요. 창의 융합 인재 전형, 종합 전형이죠. 요 전형은 이 전형 자체의 전체 경쟁률이 이십이 점 칠이 대 일이었는데 요 단일 학과, 바이오 메디컬 학과에 대해서만 사십오 점 팔육 대 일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메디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서도 어느 정도 인기가 좀 많지 않을까 싶거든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화공생명공학과보다도 훨씬 높은 경쟁률을 보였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유의하셔서 이 바이오 혹은 생명 쪽으로 과기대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 꼭 수험생분들은 네, 이 부분을 조금 고려하셔서 정시에서도 어느 정도 경쟁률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을 체크해 보시고 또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자유전공학부 선발을 작년에 이어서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어서 네, 요렇게 어, 자유전공학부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작년에는 선택할 수 있었지만 올해는 선택할 수가 없는 학과가 이렇게 두 군데가 생겼습니다. 컴퓨터공학과와 환경공학과가 선택 제한 학과로서 추가가 되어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자유전공학부 이 유형에서는 모집군이 조금 변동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창의융합대학이 나군에 있었고요. 나머지 대학들이 단과대학이죠. 네, 이 대학들이 다군의 어, 모집군으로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가군의 공과대학과 창의융합대학에 대한 이 유형 모집군이 있고요. 나군의 정보통신대학, 에너지바이오대학, 인문사회대학, 그리고 기술경영융합대학 이렇게 어, 변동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모집군의 변동은 다음 내용과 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네, 어, 올해 과학기술대학교에서 좀 전체적으로 모집군에 좀 변동이 좀 있습니다. 이게 단과대학 내의 학과를 모두 동일한 군으로 설정하기 위한 어, 방향인 것 같은데요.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게 작년도 정시 모집에서 네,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에서 가나다군에 해당하는 모집군의 이 분포를 보실 수가 있는 이미지인데요. 보시면 네, 여기 공과대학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개의 학과가 있지만 일부 학과는 가군, 일부 학과는 나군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 나머지 대학들도 그런 모습인데 오른쪽에 더 크게 보여드린 이천이십육 학년도 올해 정시 모집에 대한 전형별 모집 인원을 보시면 각 단과대학별로 모든 학과가 동일한 전형, 동일한 모집군에서 선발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같은 단과대학 내에서 가군, 나군을 조금 어, 나누어서 지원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보면 올해는 한 단과대학 내에서는 모든 학과가 다 같은 모집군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점을 조금 유의하셔서 지원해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아까 전에 자유전공에 대한 이유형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부분은 각 단과대학별로 그 모든 학과가 통일됐던 그 모집군의 반대쪽, 지금 보시면 공과대학 같은 경우는 전공학과에 대해서의 모집 단위는 모두 나군에 분포되어 있지만 자유전공학부 공과대학 같은 경우는 가군입니다. 그리고 밑에 정보통신대학도 전공 일반, 일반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가군에 설정이 되어 있지만 정보통신대학에 대한 자유전공학부는 나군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일반 학과와 자유전공학부가 조금 엇갈려서 모집군이 편성되다 보니 전체적인 모집군 변동이 생기면서 자유전공학부에서도 모집군 변동이 생긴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지원하실 때 본인이 희망하시는 그런 학과가 어느 군에서 선발을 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
워낙 이 수능은 가나 다군 세 번의 기회밖에 없고 일부 대학들은 특정한 모집군에서만 선발하는 것도 있다 보니 그 점을 반드시 꼭 살펴보시고 본인이 또 다른 대학을 또 지원하실 때 어느 군을 또 노려볼 건지를 반드시 체크하시면서 지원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제 이 수능 위주 전형에 해당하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일반 전형을 조금 살펴볼 건데요. 아, 네. 그 중에서도 지금 수능 선택 과목에 조금 어, 변동이 있습니다. 크게 어, 선택 과목에서 이렇게 수학이나 탐구에서 구분 없이 지원 가능한 건 괜찮은데요. 지금 보시면 올해 모집 요강에는 자연계열 지원자가 과학탐구 과목에 응시한 경우에는 이 과탐에 대해서 취득 표준 점수의 칠 퍼센트 가산점이 들어가는데 작년 모집 요강에서는 실은 이 자연계열만 있지 않고 인문계열도 있었습니다. 인문 예체능 계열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회탐구 과목에 대한 응시 가산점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 부분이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연계열은 작년과 동일하게 가산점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인문 예체능 계열에서 사탐에 대한 가산점이 폐지된 부분 때문에 올해 이 정시를 지원할 때에 있어서 이 인문계열 쪽으로 지원하는 이 수험생들의 경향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밑에 내용은 참고 사항이고요. 어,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는 수능 성적을 활용할 때 어, 국어랑 수학, 탐구 영역은 표준 점수를 활용하고 있고요. 영어는 어, 등급을 가상 표준 점수로 변환해서 활용하는 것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같은 경우는 서울과기대가 사 등급부터 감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일부 대학들은 사 등급까지는 괜찮다 이렇게 둔 경우가 많지만 과기대는 사 등급부터 감점이 있다라는 점도 어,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수능 점수를 계산하는 수능 환산점 계산식도 어, 참고해 드렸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영역별 표준 점수 전국 최고점분에 본인이 받은 표준 점수를 어, 계산해서 들어가는 점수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각 모집 단위별로 이 국어, 수학, 영어, 탐구에 대한 반영 비율이 조금 다릅니다. 어, 그 중에서도 네, 이렇게 보시면 이 자연 계열로 속할 수 있는 대학들은 이 수학의 반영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인문 계열로 볼 수 있는 영어 영문이나 행정학과 같은 모집 단위는 어, 수학보다는 국어의 어, 반영 비율이 훨씬 높은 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어, 자연 계열이니까 수학을 많이 비중이 높게 살펴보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인문 계열에서는 국어를 더 높이 반영하면서 평가를 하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문 계열에서는 지금 사탐에 대한 가산점이 폐지가 되었다라는 점이죠. 그러면 올해 과탐을 응시했지만 자연계열로 지원하고 싶은데 좀 수학을 좀 못 봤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인문계열 쪽으로 지원을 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탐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이 가산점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특히 탐구가 다 열려 있다라는 점에서 이 인문계열에서 아, 자연계열 쪽으로 과탐으로 응시를 했던 친구들이 수학을 조금 잘 못 보고, 올해 또 어려웠잖아요. 수학을 좀 못 보고 국어 성적이 좀 잘 나왔다 하면 어, 과기대를 가기 위해서 인문 쪽으로 교차 지원하는 케이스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과기대의 영, 어, 정시에서 영역별 반영 비율을 조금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지원할 때 체크해 볼 사항으로 어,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는 입시 결과에 대해서 안내할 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정시 성적에 대해서 원래 표준 점수를 가지고 계산을 하지만 입시 결과는 단순 백분위 평균으로만 제시를 하고 있는 점을 조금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이 과학기술대학교는 각 모집 단위마다 반영하는 과목의 비율도 다르고 네, 요 부분을 참고해야 되는데 입시 결과는 백분위를 그냥 단순하게 나누어 놓은 값으로만 나, 어, 제시하고 있으니까 어, 단순히 자신의 백분위를 평균 잡아서 계산하기보다는 본인이 조금은 더 잘 본 혹은 점수가 좀 더 잘 나온 어, 저, 어, 수능 영역이 좀 더 높이 반영되는 그런 모집 단위 쪽으로 어, 지원을 해보는 게 조금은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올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정시에서도 네, 그 학교폭력 조치 사항에 대한 어, 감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치 일 호부터 삼 호까지는 전형 환산 총점에서 오 점이 감점이 되고요. 조치 사 호부터 칠 호는 총점에서 십 점이 감점되고 조치 팔 호, 구 호는 총 삼십 점이 감점됩니다. 꽤나 큰 점수 감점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서울교육대학교입니다. 네, 서울교육대학교의 좀 변동사항을 표 형태로 좀 제시를 해봤는데요. 어, 먼저 정시 모집 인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시 모집 인원이 현재 발표된 이 정시 모집 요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올해 나군에서 수능 위주 일반 전형으로 백육십 명을 선발하, 선발하겠다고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는데, 작년 거랑 비교하시면 작년에 한번 찾아보시면 어, 수시 이월 인원까지 포함해서 이백육십 명을 뽑겠다라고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많은 숫자가 감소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작년에 이백육십 명에 대한 부분은 수시 이월 이후에 변경된 부분입니다. 수시 이월에 대한 내용이 들어오기 전에는 작년에도 어, 이 일반 전형에서 백오십구 명을 선발하겠다라고 초기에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수시 결과가 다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서 수시 이월 인원이 반영되지 않은 인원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처럼 보이지만 아직은 확실한 어, 모집 인원은 아닐 수 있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입시를 이제 친구들과 진행을 해보면서 봤을 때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런 교육이나 사범계열 쪽 같은 경우에는, 어, 점점 더 어, 약간 입시가 조금 결과가 낮아졌던 경향이 좀 있었지만 다시 정말 교육 계열로 진학을 하고자 하는 좀 더 진정성이 있는 친구들이 교대나 사범대 쪽으로 좀 많이 지원을 하는 것 같아서 조금씩 더 수시에서도 등록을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어, 조심스레 좀 예측을 해 봅니다. 그래서 올해 모집 인원이 작년처럼 큰 변동이 생길지는 조금은 네, 어, 네, 생각해 보시고 네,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서울교육대학교도 올해부터 학교폭력 조치 사항이 반영되는데, 자, 보시면 아무래도 교육대학교 미래 초등교사가 되고 싶은 학생들을 선발하는 곳이다 보니 어, 교육대학, 서울교육대학교에서는 이 수능 위주 전형이나 기타 특별 전형에서 제일 호부터 구 호까지 그 학교폭력 조치 사항에 대한 게, 어, 호 구분 없이 작성이 되어 있고 확인이 되면 모두 다 이 부정적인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위주 전형에서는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조치를 받게 될 경우에 일 단계 평가부터 부적격 처리를 받게 되고요. 기타 특별 전형에서도 또 동일하게 제일 호부터 구 호 조치를 받게 될 경우 지원 자격 자체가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어, 미래의, 어, 초등학생, 음, 미래 학생들을 가르치는 이 사범 계열로 가게 될 경우에는 네, 학교 폭력을 더 주의 깊게 살펴보다 보니 일 호부터 이렇게, 어, 감점이 혹은 이 지원 자격 제한을 들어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서요. 네, 아무래도 이 학교 폭력 조치 사항이, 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는 수험생분들은 네, 지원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서울교육대학교의 각 전형별 네, 전형 방법 및 배점인데요. 어, 서울교육대학교는 모든 전형에서 나군에서 선발을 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수능 위주 일반 전형과 기초생활수급자 등 전형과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 같은 경우에 일 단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으로 일 점 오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일, 이 단계 성적을 총 합친 천 점 만점의 성적을 토대로 이제 선발을 하게 되고요. 어, 기타 특별전형인 재외국민 특별전형과 북한 이탈학생 전형은 네, 면접평가로서 천 점 만점 일괄 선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일 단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반영 방법을 좀 살펴볼 건데요. 어, 보시면 이 서울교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 영역, 그리고 수학 영역, 그리고 탐구 그, 그 모든 영역에서 동일하게 삼 대 삼 대 삼의 비율로 네, 반영, 어, 성적을 반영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성적을 반영할 때 활용하는 점수는 표준 점수를 이용하고 있어서 밑에 환산 점수를 산출하는 방법도 좀 같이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취득 표준 점수 곱하기 백육십 분의 이백육십육 점 칠 이렇게 곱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어, 요게 아래쪽에 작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어, 각 영역별 최고점, 표준 점수의 최고 점수를 백육십 점으로 예상하고 만들어 놓은 계산식인데, 어, 만약에 표준 점수가 예상되는 최고 점수인 백육십 점을 초과할 경우에는 그냥, 어, 이백육십육 점 칠 점에 더 높은 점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대값인 이백육십육 점 칠 점이 그대로 계산되어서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중에 탐구 같은 경우에는 네, 직업 탐구는 반영하지 않고 사회과학 탐구 쪽만 반영을 하게 되는데요. 어, 탐구는 두 개 영역에 대한 점수가 모두 들어갑니다. 그래서 탐구 일과 탐구 이 표준 점수를 더해서 이렇게 계산한다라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네, 방금 이 반영 영역을 보시면 한 가지 영역이 빠졌죠. 영어 영역이 반영이 안 되는 건가 싶으실 수 있는데요. 이 영어 같은 경우는 이 다른 전형에서 최저 요건으로 어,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보시면 수능 위주 일반 전형과 기초생활 수급자 등 전형은 최저가 있어서 영어 삼 등급 이내로 최저를 맞춰주셔야 하고요. 한국사도 사 등급 이내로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수능 위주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과 기타 재외국민 특별 전형은 최저가 없고요. 기타 전형 중 북한 이탈학생 전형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있어서 영어 삼 등급 이내, 한국사 사 등급 이내의 최저 조건을 맞춰주셔야 된다라는 점 때문에 국어, 수학, 탐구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어 최저도 충족해야 된다라는 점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단계가 면접평가였거든요. 네, 이 이 단계에서는 교직 인성, 적성, 교양에 대한 문항으로 총 세 문항 정도가 네, 면접에서 제시문 형태로 어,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정시 모집에서 오전에 진행된 면접 문항들을 조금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교직 인성, 두 번째 적성, 그리고 교양 측면에서 어, 본인의 어, 생각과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문항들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면접은 수험생 일 인이 면접관 이 인과 네, 대면에서 보게 되고요.
제시문을 보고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칠 분이고요. 면접할 수 있는 시간은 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 제시문이 놓아졌을 때 제시문을 펼쳐서 보는 시간부터 칠 분 동안 타이머를 재서 제시문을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받게 되고요. 그 이후 칠 분이 지나면 바로 어, 수험생은 이 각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되는데 답변을 하는 순서는 어, 문항 순서대로 반드시 답변해야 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다만 만약에 질문 삼에 대한 답변부터 시작하게 될 경우에는 어, 질문 삼 번 문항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몇 번 문항에 대해서 답변하는지 고지한 후에 어, 답변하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 분 동안 면접이 진행되고 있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서울교육대학교에 대한 정시 전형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서울여자대학교입니다. 네, 어, 서울여자대학교 이렇게 작년과 올해 변동된 사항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수능 반영 영역과 비율이 변경되었다라는 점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제 예체능이 아닌 일반 학과라고 부를 수 있는 일반 계열에 대한 대학들은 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세 개 영역에 대해서 동등한 비율로 성적을 반영했다라고 하면 올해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그 네 가지 영역을 모두 다 반영을 합니다. 다만 여기서 성적이 우수한 영역 순으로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순으로 차등해서 반영을 한다라는 점도 크게 바뀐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입시 결과 발표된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점을 반드시 짚어보셔야 되고요. 예체능 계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작년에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중에 상위 두 개만 반영을 했고 동등한 일 대 일의 비율로 성적을 반영했다면 올해는 국수, 영, 탐 네 영역 중에 상위 세 개로 늘었습니다. 상위 세 개 중에서 두 과목은 동등하게 사 대 사 비율로 반영을 하고 나머지 한 과목을 이의 비율로 반영을 하고 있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겠고요. 어, 작년 같은 경우 산업디자인학과에 대한 평가가 조금 요 보시면 어, 산업디자인이 작년에는 일반 계열과 동일한 방식으로 세 개까지 반영해서 성적을 어, 반영했지만 올해는 이 산업디자인학과가 예체능 쪽과 동일하게 어, 네 개 중 세 개만 영, 우수한 순으로 사십, 사십, 이십 요 순으로 반영하는 쪽으로 바뀐 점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모집군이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 자유전공학부가 가군이었고 첨단 미디어 디자인 전공이 나군이었는데 올해는 자유전공학부가 나군으로 옮겨왔고 첨단 미디어 디자인 전공이 다군으로 변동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울여자대학교도 올해부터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반영됩니다. 이 서면 사과에 해당하는 조치사항 일 호에 대한 부분까지는 기록이 되어 있어도 감점되는 부분이 없지만, 네, 서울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치사항 이 호부터 구 호까지는 이 이 호부터 육 호까지는 총점에 대한 감점으로 처리가 되고 칠 호부터 구 호는 부적격 처리로, 어, 네, 반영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서울여자대학교의 정시 전형을 봤을 때 이렇게 가군, 나군, 다군의 모집하는 그 모집 그 단위가, 네, 모집한 학과가 좀 달라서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조금 정리를 해놨고요. 어, 보시다시피 일반 계열은 수능 백 퍼센트 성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우수한 영역 순으로 예, 차등해서 백분위 일 합산하여 총점 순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하는 학과들을 또 전공들을 확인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 다군에서 첨단 미디어 디자인 전공은 실기가, 네, 디자인 전공이지만 실기가 없다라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수학과만 유일하게 수학 영역에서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해서 응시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가산점이 이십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는 점도 반드시 짚어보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예체능 계열은 네, 성적이 네 가지 영역 중 세 개만 반영된다라고 했는데요. 그 중에 수능 성적이 육십 퍼센트고 그 다음 실기 전형에 대한 부분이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어서 가군에서 산업디자인학과 및 공예 collectible 디자인 전공이 어, 모집을 하고 있고, 나군에서 스포츠운동과학과 현대미술 전공 그리고 시각디자인 전공에서 좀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울여자대학교 정시지원 체크 포인트인데요. 네, 보시면 네, 영어도 등급별 환산 점수가 이렇게 펼-, 어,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감점이 아닌, 어, 가산점의 형태로 지금 제시가 좀 되어 있습니다. 어, 다만 상기 명시된 여기 스포츠운동과학과 산업디자인학과, 현대미술 전공, 공예 collectible 디자인 전공 및 시각디자인 전공은 이제 사 등급까지는 가산점이 오 점으로 동일하죠. 네, 그에 비해서 다른 모집 단위들은 삼 등급까지만 오 점으로 가산점이 네, 되어 있고요. 사 등급부터는 차등적으로 가산점이 제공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서울여자대학교의 작년 정시 결과를 볼 때 작년까지만 해도 이러한 일반 계열이 반영하는 과목이 세 과목밖에 없었기 때문에 백분위 평균값이 상위 세 과목에 대한 백분위로 제시가 되어 있지만 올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네 개 과목이 모두 다 반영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작년 입시 결과에 비해서는 조금 변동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올해 이러한 변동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서울여자대학교에 지원하시길, 어, 당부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교육대학교, 그리고 서울여자대학교의 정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준비해 드린 부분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정시 모집 요강은 정시 전형이 시행되는 십이월 말 전까지 계속 변동이 될 수 있고 수시 결과에 따라서 모집하는 인원도 계속 변동이 될 수 있으니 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와 학과, 모집 단위별로 어떠한 변동이 생기는지 반드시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변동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길 어, 당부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